안녕하세요. 네, 마녀는 신세계로 유명한 박훈정 감독의 신작입니다. 어, 저처럼 그래서 이 영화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아니, 이 양반 <laughs> 만들라는 신세계투는 안 만들고 또 다른 영화를 가지고 왔네. 뭐 언젠가는 나오겠죠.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흥미로웠던 건 어, 전작인 브이아이피로 네, 여성 혐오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 곧바로 뒤를 이어 제작한 마녀는 여성 캐릭터를 중심으로 한 영화라는 겁니다. 혹시 비판을 의식한 결과일 수도 있지 않을까 했더니 어, 감독이 한 인터뷰에서 꼭 그런 건 아니라고 했더군요. 마녀의 예고편을 봤을 때는 절로 떠오르는 영화가 많았습니다. 니키타, 롱키스 굿나잇, 레지던트 이블, 한나, 콜롬비아나, 네이키드 웨폰, 루시, 그리고 작년에 개봉했던 악녀 등등 네, 모든 영화가 본의 아니게 살인병기로 키워진 여성을 주인공으로 한다는 것에서 공통점을 가집니다. 물론 결말에 다다르면 자신을 그렇게 만든 자들에게 복수하거나 운명을 바꾼다는 것도 동일합니다. 다시 말하면 마녀의 소재와 그걸로 하려는 이야기의 대략적인 줄기에 새로운 걸 기대하기 어렵다는 걸 뜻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실제로도 이 영화는 그런 예상과 짐작에서 대체로 벗어나질 못합니다. 심지어 영화 속 초능력자들이 탄생한 배경은 과거의 나치와 미국, 그리고 구소련이 진행했다고 알려진 초능력 실험에 바탕을 둡니다. 구체적인 언급은 없지만 영화가 시작할 때 나오는 오프닝 크레딧에서부터 넌지시 전달합니다. 다른 감독이었다면 몰라도 네, 시나리오 작가로 시작해서 그 능력을 인정받아 여기까지 온 박훈정 감독의 작품이기에 어, 개인적으로는 마녀가 그렇게 상투성으로 가득한 기반을 갖고 있다는 것에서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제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신선하고 참신한 영화를 기대했었기 때문인데 이 영화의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우선 유전과 마찬가지로 거두절미하고 어, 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 네, 여러분이 예고편을 가득 치장한 액션을 기대하고 보신다면 십중 팔구 실망하실 확률이 높습니다. 후반부에 들어가기까지 <laughs> 네, 액션다운 액션은 볼 수 없다고 단언해도 무방하거든요. 게다가 전개도 상당히 느린 편이라서 지루하게 느끼기 십상이며 설상가상 후반부로 들어가면 과도할 정도로 불필요한 친절을 베풀려고 안달합니다. 어, 두 가지 다 박훈정 감독답지 않은 솜씨죠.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전개가 느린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걸 보완할 만한 장치가 부족하기 때문에 초반에 관객의 시선을 붙잡아두는 데는 실패한다는 걸 부인할 수는 없을 겁니다. 중반에 가서야 네, 몇 군데 포인트를 줘서 긴장을 끌어올리려고 시도하지만 후반을 위해 아끼려다가 그만 어, 미리부터 하나의 전제를 심어주진 못한 채 평이한 흐름으로 유지한다는 게 어, 크나큰 패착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아울러 이 영화가 뚜렷한 장점으로 삼을 수 있는 후반에서는 하필 어, 좀 전에 얘기한 지나치게 친절한 정신이 난무해서 흠집을 냅니다. 이게 좋게 말해서 친절하다는 거지 네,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유감스럽게도 네, 스토리텔링에 실패한 나머지 긴 대사로 수습하려다가 생긴 부작용입니다. 그러니까 마녀는 후반의 결정적인 지점에 다다랐을 때 지금까지 어떻게 된 건지를 일일이 대사로 관객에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엄연히 영화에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라고 부르는 서사가 있으니 굳이 구구절절 다 말하지 않아도 되고 그렇게 해야 정상인데 과잉 친절을 베풉니다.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어서 말씀은 안 드리지만 네, 영화를 직접 보시면 감독이 왜 그랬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어, 캐릭터로 하여금 직접적인 설명과 다름없는 긴 대사를 토하게 만든 건 결국 둘 중 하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독이 스토리텔링에 실패했다는 걸 자인한 것이거나 관객의 수준을 너무 얕잡아 봤거나 이유가 무엇이든 간에 그 바람에 어, 영화의 긴장과 속도가 명백하게 저해됐으니 박훈정 감독이 자충수를 둔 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문제거리로 인한 높지 않은 완성도에도 불구하고 저는 마녀의 가능성이나 잠재력에는 기꺼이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이 영화를 보시면 마블은 승승장구하는 반면에 디씨는 주야장천 죽을 쓰고 그 와중에도 왜 원더우먼만큼은 성공했는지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는 흔히 말하는 시리즈 영화를 보기 힘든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캐릭터입니다. 대개의 영화가 다 그렇지만 특히 속편이 이어지는 시리즈로 만들기 위해 중요한 건 첫 번째도 캐릭터고 두 번째도 캐릭터고 세 번째도 캐릭터입니다. 마블과 디씨의 차이에 대해서는 굳이 말 안 해도 다들 아실 거고 네, 한국 영화는 캐릭터에 공을 들이는 경우가 극히 적습니다. 아예 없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한국 영화는 절대적으로 캐릭터가 이야기를 만들어가거나 이끌어가지 않습니다. 대신에 이야기를 전개하는 데 필요한 하나의 개체이자 도구로 쓰죠. 그렇다 보니까 캐릭터의 매력이라는 게 전혀 부여되지 않고 당연히 관객들은 속편의 필요성을 조금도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만들어진 시리즈 영화는 뭐냐? 네, 우리나라에서는 전적으로 특정 영화의 컨셉이나 장르적 특성에 기댑니다. 올해 개봉한 조선명탐정과 탐정이 그렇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가문의 영광과 여고괴담이 그렇습니다. 이 영화들을 모두 다 보신 분들조차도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 과연 캐릭터 때문에 봤을까요? 결코 아니라는데 제 손모가지를 걸 수 있습니다. 어쩌면 조선명탐정의 경우는 두 캐릭터의 콤비 때문에 봤다고 하시면서 손모가지 내놓으라고 하실 수도 있으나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엄밀히 말하면 그건 캐릭터 자체의 매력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내는 코미디에 이끌린 겁니다. 고유한 캐릭터와는 달리 얼마든지 대체가 가능하다는 거죠. 한국 영화의 이런 특징 또는 폐단과 달리 마녀는 캐릭터에 상당한 공을 들입니다. 앞에서 전개가 느린 이유가 있다고 했었죠? 네, 이 영화는 캐릭터의 내적 서사, 쉽게 말해서 어떤 사연을 만들기 위해서 느리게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게 점진적으로 쌓이다가 후반부에 다다르면 액션과 함께 폭발하는 동시에 네, 엇비슷한 특징을 가진 다른 영화의 캐릭터가 늘상 보여주던 클리셰까지 파괴합니다. 액션의 퀄리티도 기대 이상의 수준을 자랑하지만 저는 바로 이것 때문에 마녀의 후반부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주연을 맡은 김다미 씨가 어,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까지 보여준 덕분에 캐릭터의 매력을 단시간에 한껏 뿜어내거든요.
다만 네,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의도가 담긴 전개였다고 한들 네, 전반적으로 지루한 건 틀림없고 어, 괜한 대사를 천일야화처럼 늘어놓는 바람에 후반의 흐름마저 해친 건 크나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액션 같은 경우는 어, 캐릭터가 가진 능력에 비해 스케일이 받쳐주지 못한 느낌이었습니다. 집중적으로 쏟아부어서 더 다양하고 현란한 액션을 창출할 수 있었고, 네, 그랬다면 관객에게 심리적으로나 시청각적으로나 엄청난 쾌감을 선사할 수 있는 대목이었지만 어, 지금으로 만족해야 한다는 게 정말 아쉬웠습니다. 완성도가 예상외로 좋아서 더더욱 아쉽습니다. 결론적으로 마녀는 두 가지 관점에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캐릭터를 건졌다와 캐릭터만 건졌다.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우리나라에도 이제 제대로 된 시리즈 영화가 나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전자를 택했는데, 사실 예전에도 이런 가능성을 가진 영화가 있긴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베를린과 신세계가 그랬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지금은 둘 다 속편 소식이 잠잠합니다. 이런 마당에 마녀가 나타나 또 한 번의 가능성과 잠재력을 보여줬으니 이번에는 한번 꼭 좀 살려봤으면 합니다. 단, 속편은 각본에 훨씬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길 바랍니다. 하나하나 지적하자니 리뷰가 너무 길어져서 다 삭제했는데 각본만 놓고 보면 박훈정 감독의 영화 중에서 완성도가 가장 낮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캐릭터를 건지기 위해서 나머지는 모두 버린 것만 같을 정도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만약 할리우드 영화였다면 저는 지금보다 훨씬 더 박한 평가를 내렸을 겁니다. 한국 영화니까 이렇게라도 캐릭터를 건졌다는 걸로 위안을 삼고 부디 시리즈로 제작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 정도인 거죠. 여담이지만 네, 마녀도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다 준수한 가운데 어, 저는 특히 조민수 씨의 연기가 참 좋았습니다. 어, 조민수 씨에게는 특유의 말투와 호흡이 있는데 어, 항상 그걸 보면 연기인 듯 실제 같고 실제인 듯 연기 같아서 묘한 느낌을 줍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마녀에서 조민수 씨가 보여준 연기를 네, 소위 걸크러쉬니 뭐니 하는 수식어를 내세우는 여성 중심의 영화가 모범으로 삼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네, 그런 영화에서 그런 캐릭터를 맡으면 잔뜩 힘을 주고 과장된 연기를 하느라 자칫하면 남성 캐릭터를 흉내내고 있다거나 네, 남자 배우가 해야 할 연기를 여자 배우가 대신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 일쑤입니다. 반면에 마녀의 조민수 씨가 보여주는 연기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다른 걸 의식하거나 과욕을 부리지 않고 그냥 자신의 연기를 하고 있으니 한결 개성 있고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성별을 떠나서 저는 그게 진짜 좋은 연기라고 생각합니다.